안녕하세요. 타로마스터 다시입니다. 오늘은 2020년 9월에서 10월을 넘어 내 삶의 목표, 성공운을 볼 텐데요. 일단 고객님이 잘하고 계신지 보고 두 가지 일 중에 뭐가 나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하나만 하고 싶다면 1, 2번 중 하나만 선택해서 보시면 되고요. 뭐가 됐든 두 가지 일을 정해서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두 가지는 현재 하고 있는 일과 이직할 일, 이건 두 가지 중 뭐가 나을지, 이던 공부를 할지 취직을 할지든 다양하게 적용이 됩니다. 어쨌건 고객님 본인이 뭘 선택해야 잘 먹고 잘 살지 봐드리죠. 타로는 재미로 보시고요. 이 영상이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고객님 본인이 잘하고 있는지부터 체크해보죠. 어찌됐건 잘 사시겠네요. 저는 개인적으로 꿈이 크면 파편도 크다는 말을 믿지 않습니다. 파편 가지고 뭐합니까? 근데 고객님은 파편을 잘 활용해서 디딤돌로 꿈까지 갈 것 같네요. 과거 위치의 Two Sword 카드는 날카롭고 남의 간섭 싫어하는 카드입니다. 심지어 꿈도 커요. 스타 카드는 요정을 만나야 꿈을 이룰 수 있을 만큼 꿈이 약간 말도 안 된다입니다. 왜 망상이냐면 Nine Sword 카드, 고민이 많다, 생각에 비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는 카드입니다. 여기까지는 제가 긍정적으로 보지 않았는데 미래 결론 카드가 마음이 안정되고 잘 산다입니다. 비범한 부분이 있나 봅니다. 고객님 일반적이진 않으시군요. 그럼 현재 본인이 취해야 할 행동을 보죠. 안정적으로 다치지 않게 가라. 스스로 다 하려고 하고 고민도 많으니 고생할 수밖에 없죠. 이제 많이 다쳐봤으니 안 다치게 안정적으로 조심히 가보아라입니다. 그럼 이제 두 방향 중 어느 방향이 좋은지 팁을 드리죠. 본인의 고민 두 갈래 길 1번은 뭐, 2번은 뭐 정하시고 다음으로 넘어오세요. 1번 길을 뽑았고요. 2번 길을 뽑았습니다. 1번 길은 평범한 회사 같네요. 쉬기도 하고 일도 하고 농땡이도 치지만 월급 따박따박 들어오는 그런 큰 문제가 없는 흐름이고요. 2번은 재미가 있어요. 저는 항상 재미있는 일 쪽으로 추천을 하는 편인데 고객님은 기복이 좀 있으시네요. 안 다쳐도 되는 부분에서 다칠 수 있다는 말이죠. 중간 체크를 하면 1번은 안정적이고 2번은 본인 스스로의 기복이 있을 것이다. 그럼 돈을 봅시다.
그리고 안정감. 이번 일 하실 거면 진짜 잘하셔야 해요. 지구본 보면서 막대기 들고 있는 Two Wands 카드는 멀리 보는 카드니까 멀리 보셔서 약간의 투자도 필요하겠고요. 심리적 안정도 보니 여왕님 카드가 나왔으니까 풍요롭게 만들어 갈 수 있는 일이네요. 1번 쪽 흐름도 나쁘지 않아요. 하지만 2번 길에 비해 정해져 있는 수입이죠. 안정감으로 봤을 때 승진운까지 있으니 관리자 역할까지는 충분히 하시겠네요. 처음 흐름에 말씀드렸던 비범함, 생각은 많으나 결론이 좋다라는 건 두 카드 다 관리자 카드가 나오는 걸로 봐서 좋은 리더 자질은 있으신 것 같습니다. 항구에서 배들을 보며 관리하는 Three Wands 카드와 성벽에서 백성들을 보며 관리하는 Two Wands 카드가 나왔으니 말이죠. 세상이 다 안정적으로 성공 가도를 가는 1번 카드를 추천할 때 좀 어렵긴 하지만 재밌는 2번 길을 추천하는 저 같은 타로 마스터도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둘 다 성공한대요. 재밌는 2번 갑시다. 스스로의 기복 조심하시고요. 기분 좋을 때만 일 잘하지 말라는 말입니다. 여왕님 카드는 잘 받쳐주는 기본빵 이상 하는 카드입니다. 좋은 자질 가져가시고 재밌게 멀리 보시고 성공하세요. 그럼 손해 아닙니다. 욕심이 많아 1번 일이 성에 차지 않을 것 같네요. 마지막 한 장을 보며 마무리하죠.
짜잔! King of Sword.
제가 이제까지 응원했는데 하기 싫은 일 잘 못하겠다 이러면 어쩝니까? 머리 좋고 이해력 좋지만 싫은 일 잘 못하네요. 스스로가 소심한데 남들이 나를 알아봐주고 스타로 만들어주지 않습니다. 본인이 깨야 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안 다치고 재밌으려면 몇 번 다쳐야 합니다. 인생은 실전이거든요. 경험치가 쌓여야 레벨업 가능합니다. 카드는 좋은 편입니다. 머리 좋고 일 잘해서 관리자까지 가는 카드니까요. 말 안 듣는 본인을 잘 컨트롤하길 응원하며 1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시였습니다. 자, 두 번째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본인이 성공을 위해 잘 가고 있는지 보죠. 고집 세고요. 일 많이 하는 카드고 일 욕심이 많으니 어느 정도 희생할 준비도 되어 있는데 역시 욕심이 많다. 우리 모두는 열심히 산다고 해서 다 이룰 수 없는 세상에 살고 있네요. 욕심이 많으니 열심히 살면서 희생도 하니까 고집도 부리는 것 같은데 앞뒤가 바뀌었어요. 단계 단계 밟아가며 상황에 맞는 희생을 하고 희생에 맞춰 보상을 받아야 큰 꿈에 다가가는 겁니다. 똘똘하게 쌓아가며 별이 돼야지 별이 될 거니까 무조건 열심히 하면 몸 사가요. 이 상태면 쉽지 않네요.
자, 그럼 지금 본인이 할 수 있는 장점은 무엇이냐? 시야가 넓다입니다. 어른도 애도 개도 신경 쓰면서 돈도 많이 버는 전반적으로 좋은 카드입니다. 신경을 많이 쓰니 챙겨야 될 사람은 많긴 하지만 그게 성공의 이유가 되겠죠. 어디 가서 꿀리는 사람은 아니에요. 기본 이상의 능력치가 있으신 분입니다. 운동선수를 포함해 성공한 사람의 특징이 시야가 넓답니다. 중요한 성공의 능력치를 가지고 계시는 건 여러 일을 해서 경험치와 시야가 넓다는 거죠. 이제 고객님의 두 가지 길 중에 뭐가 나은지 알려드리죠. 길이 하나밖에 없다면 1, 2번 중 하나를 골라서 따라가시면 됩니다. 1번 좋네요. 1번. 정이 있고 선택도 옳은 길, 응원도 받을 수 있고 잘할 수도 있는 일 같습니다. 2번은 내 생각이 옳다고 하더라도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다. 누워서 자고 있죠. 딱히 추천할 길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내 생각이 옳았어도 증명할 방법이 지금으로선 없으니 말이죠. 그럼 두 카드 중에 돈이 되는 일은?
1번 하세요.
1번 하세요. 아담과 이브 카드는 궁합이 좋은 카드입니다. 결정이 옳네요. 1번. 2번 같은 경우는 생각만큼 잘 안 돼요. 잘 안 벌리죠. 마치 지금 제 유튜브처럼요. 기복이 있다. 문제는 기복이 있고 한 방이 있는 일이 땡겨요. 나는 제대로 한 방 때릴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안 산 로또는 당첨될 거였고 말이죠. 하지만 그런 일은 별로 없어요. 그럴 때 심리적 안정감을 보죠.
태양이 떠오르네요. 1번 하세요. 자, 2번은 자존심 부리다 거짓됩니다.
2번 치울게요. 하지 마세요. 본인이 잘할 수 있고 안정감 있는 1번 일 놔두고 2번으로 가지 마세요. 2번을 엄청 하고 싶다면 계획을 제대로 세우고 누워있지 말고 움직이셔야 해요. 일단 하나씩 움직여서 알아보든 해결하든 해야죠. 기복을 최소화하셔야 할 것이고 자존심 부리면 안 됩니다. 그렇게 다 극복하고 2번 길로 가셔도 1번이 낫습니다. 넘치는 정, 옳은 선택, 좋은 궁합, 따뜻한 앞길. 마지막 한 장을 보며 마무리하죠. 본인이 중심을 잡아라. 결정했으면 결정한 길로 똑바로 잘 가는 게 맞아요. 자전거는 멈춰있는 것보다 달리는 게 쉽고 안전합니다. 둘 다 가져가려다 하나도 못 얻는 건 흔히 볼 수 있는 바보짓이죠. 잘못된 선택을 걱정하지 마시고 선택을 못해 둘 다 놓치는 것을 경계하세요. 두 번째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1번 선택하시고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시였습니다.
세 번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고객님이 성공을 위해 잘 가고 있는지부터 보죠.
좋네.
3 펜타클 카드는 능력도 인정도 칭찬도 받아 돈도 버는 카드입니다. 밸런스 좋은 카드죠. 천장에 3개의 동전처럼 말이죠. 이렇게 잘 살다가 천사가 나팔 불어준다. 때가 됐음을 알려줘서 잘 먹고 잘 살 거다. 많은 걸 주고받으며 발전하는 사랑의 화살 카드는 남들이 부러워할 만큼 한 발 앞서 성공하는 카드입니다. 다만 좀 잘나서 본인이 다 해야 하니 좀 재수없긴 하지만 잘난 게 단점이라니 부럽네요. 그럼 주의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? 스스로의 세상 속에 갇혀있는 걸 경계하라.
망가질 외부 요인이 본인밖에 없어요?
대단하신 분이네요. 인정받고 사랑받는 게 익숙해져서 스스로 결정하지 못하고 망가지는 것을 제외하면 잘 산다고 하네요. 의지할 수 있는 잘난 사람들과의 관계를 만드셔야겠습니다. 우물안 개구리가 되지 않으려면 말이죠. 그럼 이제 두 가지 앞길 중에 뭐가 더 나은지 알려드리죠. 사업 아이템 두 가지 중 뭐가 나은지, 혹은 공부와 취직 중에 뭐가 나은지, 혹은 지금 일을 계속 다닐지 이직할지 등 두 가지 선택지를 1번이 뭔지 2번이 뭔지 각각 배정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둘 다 좋긴 하네요. 둘 다 시작이 역방향 컵 카드인 걸 보니 멘탈이 좋은 편은 아니고요. 1번 길은 결정 자체는 맞는데 속도를 내지 못해 고객님 성에 안 찰 확률이 좀 있습니다. 컵을 들고 말을 달리지 못하죠. 속도를 내고 싶을 것 같고 2번 길은 그 기대에 부응할 것입니다. 소심해서 너무 남 눈치 보지 않으면 태양이 떠오른다. 달릴 수 있는 앞길을 보여주는 카드입니다. 2번을 추천하는 것처럼 말했지만 둘 다 좋은 카드니 가고 싶은 곳으로 가셔도 됩니다. 그럼 뭐가 더 돈이 될지 보죠. 아래 두 번째 카드는 심리적 안정감입니다.
오, 2번이 너무 좋습니다.
2번이 심리적 안정감도 너무 좋고 돈도 남을 도와줄 수 있을 만큼 번다고 하네요. 1번 길은 내 생각이 옳음을 증명할 수 있기에 가도 되지만 돈이 되는 길은 아니네요. 나인컵스 카드는 욕심 안 부리는 카드입니다. 성과가 쌓여 있어도 피해가죠. 2번 길은 돈도 벌고 궁합도 좋다. 세상엔 1번 길을 가는 사람 필요할 것 같아요. 제 개인적 욕심으로 말씀드리면 2번 길로 가서 돈과 행복을 맛보고 1번 길로 가면 안 될까요? 아, 힘들려나? 개인적으로는 2번을 추천하지만 하고 싶은 거 하세요. 그래도 됩니다. 남 눈치 보면서 결정을 늦추고 고민하며 욕망이나 자신의 신념을 숨기는 것보다 자신만의 성공을 향해 나아가세요. 두 길의 성격이 달라서 좀 놀랍긴 한데 말 그대로 다른 길이지 틀린 길은 없습니다. 마지막 한 장의 카드를 보며 마무리하도록 하죠.
Two Sword 카드입니다. 어차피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겠다. 눈을 가렸으니 남이 보여주는 길론 가지 않을 테고 칼을 들였으니 말이나 행동을 예쁘게 하진 않겠네요. 내가 안 다치려고 남을 다치게 하는 것은 성숙한 태도가 아닙니다. 에라 모르겠다 하고 자신의 길로 가세요. 그래도 됩니다. 스스로 다치거나 소중한 내 사람들 다치게 하진 마시고요. 응원하겠습니다. 대신 주변은 좀 보세요. 안 갈 길이라도 안 들을 의견이라도 봐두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. 잘난 카드를 가지고 계시고 좋은 시기도 만나겠습니다. 도망칠 수도 흔들릴 수도 있죠. 사람이니까요.
크게 문제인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 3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시였습니다. 네 번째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고객님이 성공을 향해 잘 가고 있는지부터 보죠.
오호, 잘 사네요. 자, 우와.
고객님 잘 사실 것 같네요. 본인의 갈 길도 잘 설정하셨고 흐름도 좋고 성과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개선장군 카드가 나왔으니 말이죠. 욕심이 많은 게 단점이라고 나오지만 이렇게 흐름이 좋은데 어떻게 욕심을 안 부리죠? 지극히 정상이십니다. 그럼 주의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? 큰 일을 해야 하니 작은 일에 소홀할 수 있다. 큰 일을 해결하면 작은 일은 자연스레 해결되는 경우가 많지만 아직 다른 방면에 호기심을 거둘 필요는 없다는 말이죠. 잘나셨고 카드도 좋네요. 너무 좋으니 얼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고객님이 궁금하신 두 가지 일 중에 뭐가 나은지 봐드릴 텐데 1번 일과 2번 일이 뭔지 본인이 정하시고 생각하시고 다음 단계로 진행해주세요. 궁금한 일이 하나밖에 없으면 의미로 한 번호 정하시고 보면 됩니다. 1번은 고민해도 할 수 있는 일이 적다. 지금 못하는 일인가요? 2번은 안정감이 있어요. 일을 잘하는 카드와 경험이 쌓인다면 백전노장이 될 수 있는 카드네요. 뭔가 장인이 돼야 하는 카드 같아 보입니다. 둘 다 수련이 필요해 보여요. 2번은 할 수 있는 일 같고 1번은 하고 싶은 일 같아요. 금전적으로는 뭐가 더 나은지 보죠. 금전적으로는 2번이 좀 더 나아요. 금전 관련해서 가장 좋은 카드입니다. 어르신도 아이도 개도 잘 먹고 잘 사는 카드죠. 1번 카드도 굶어 죽는 카드가 아니라서 돈으로는 2번이 더 낫습니다만 돈이 선택 기준의 전부는 아니죠. 그럼 어떤 일이 나에게 더 안정감을 줄 것인가?
역시 2번이네요. 1번 카드도 불의 여왕 카드라 나쁜 카드 아닙니다. 자기 몫의 일을 하는 카드고 잘난 카드고 남을 신경 써 줄 수 있는 카드죠. 그런데 2번 1 카드가 불의 여왕 카드보다 한 끗발 높은 여황제 카드입니다. 풍요와 다산, 태평성대를 나타내는 카드죠. 게다가 1번 카드 4장이 다 역방향, 지금은 아쉽고 하기도 쉽지 않다 이라면 2번 카드는 4장이 다 정방향, 안 할 이유 없이 안정적인 데다가 금전카드 중에 가장 좋다는 텐 펜타클 카드에 안정적이며 능력 있다는 돈의 기사 카드와 백전노장, 여황제까지. 정신 차리고 살면 성과와 지위 다 얻겠네요. 굳이 1번 길을 택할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. 지금으로선 말이죠.
카드가 좋아서 별로 해줄 말이 없어요.
2번으로 결정하시는 걸로 하고 마지막 한 장을 보며 마무리하죠. 죽음 카드입니다. 너무 좋다고 말했는데 마지막으로 죽음 카드가 나와 저도 놀랐는데요. 역시 그냥 성공하는 삶은 없나 보네요. 죽음 카드는 큰 전환점을 나타냅니다. 전 종교인은 아니지만 예수가 죽는 걸로 성서가 끝나진 않죠. 부활이 중요합니다. 죽을 만큼 아파도 잘 죽인다면 잘 살 수 있다고 표현되는 카드입니다. 실제로 카드 리딩 중에서도 죽음 카드 이후에 주인공이 신이 되는 과정이 더 있으니 말이죠. 잔말이 길었는데 고객님의 성공 가도에서 큰 좌절은 크게 봤을 때 전환점이라는 이야기일 겁니다. 큰 위기에서 쓰러진다면 말 그대로 죽을 것이고 단점을 고쳐 부활한다면 큰 성공을 하겠죠. 너무 좋은 카드들을 뽑은 고객님도 고생을 하긴 하겠네요. 삶에 너무 고난이 없어서 어이없는 것에 무너지는 배부른 짓 하지 마시고 나쁜 것을 잘 죽이고 잘 살아남아 봅시다. 틀에 갇혀있지 마세요. 4번 고객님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시였습니다.